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요즘에 진짜 덥죠? 장마 기간이기도 하고 더위가 되게 빨리 찾아온 것 같은데 모든 분들이 여름 휴가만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컨텐츠, 여름 휴가 가서 마시기 좋은 칵테일 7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칵테일 기물도 필요 없고 바스푼 대신 이 숟가락을 사용할 거고요. 지거 대신 소주잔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나 만드는 방법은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칵테일은 바로 하이볼입니다. 위스키에 탄산음료를 부으면 되는 매우 간단한 칵테일인 하이볼. 요즘에는 맥주 대신 많이 마시는데요. 일반적인 하이볼은 식상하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하이볼은 바로 이 시소를 이용한 시소 하이볼입니다. 재료는 자막을 참고해 주시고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잔에 레몬 4분의 1조각, 그리고 시소 2장. 시소를 잘 씻어서 이런 유리병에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시소 2장을 찢어서 넣어주세요. 자, 이때 시소 대신에 깻잎이나 바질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숟가락을 이용해서 레몬을 눌러서 즙을 짜줍니다. 껍질 부분을 누르면 즙이 잘 나옵니다. 손으로 짜셔도 돼요. 자, 충분히 즙을 짜주신 다음에 자, 위스키는 소주의 3분의 2잔 정도 따라줍니다. 위스키 3분의 2잔이면 한 45ml 정도 돼요. 이 소주잔을 가득 채우면 60ml, 2온스가 됩니다. 그래서 약 1.5온스 넣어주고요. 그리고 얼음을 반만 채워줍니다. 숟가락을 이용해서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위스키랑 레몬즙이랑 시소향이랑 이런 것들이 잘 묻어날 수 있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취향에 맞춰서 토닉워터나 탄산수, 그리고 진저에일을 채워줍니다. 숟가락으로 살짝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소 하이볼 완성입니다. 두 번째로 만들어 볼 칵테일은 바로 모스코 뮬입니다. 보드카와 라임 그리고 진저에일이 들어가는 칵테일입니다. 진저에일은 요겁니다. 보통 진저 시럽과 진저에일을 이용해서 만들지만 휴가용 모스코 뮬이기 때문에 진저 비어를 이용해서 더 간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참고로 진저비어는 생강과 다른 재료들이 숙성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 탄산이 있고, 진저에일은 탄산수에 생강향과 다른 재료들을 섞어서 착향하는 탄산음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연 탄산이냐 탄산이 있는 것에 착향을 했냐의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생강향은 진저비어가 조금 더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저 시럽과 또 진저에일을 따로 챙겨가기 귀찮으니까 진저비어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물론 진저비어가 훨씬 비싸요. 가장 먼저 잔에 라임 반개, 자, 또는 이런 라임즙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라임즙 15ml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라임 반개를 넣고 저희 전용 도구인 숟가락으로 즙을 짜줍니다. 껍질을 누르면 즙이 잘 나와요.
스퀴저가 있으시면 스퀴저로 짜셔도 돼요. 자, 라임즙을 짜셨으면 보드카나 소주를 소주잔에 3분의 2잔 정도 넣어줍니다. 보드카 대신 소주를 넣을 때는 소주 양을 조금 더 넣으면 좋겠죠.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 자, 진저비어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숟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저어줍니다. 자, 휴가용 모스코뮬 완성입니다. 자, 세 번째 칵테일은 바로 깻잎 모히또입니다. 백종원 선생님 덕분에 매우 유명해진 깻잎 모히또입니다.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에 이런 레몬즙 15ml나 레몬 4분의 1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깻잎 2장 정도를 찢어서 넣어주세요. 깻잎 대신 시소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레몬즙을 짜주고요. 사실 muddler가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근데 또 우리 muddler를 가져가기 귀찮으니까 저는 숟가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소주, 이번에는 소주로 하겠습니다. 소주는 도수가 약하기 때문에 한 잔 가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모히또는 단맛이 필요하기 때문에 설탕 한 스푼 정도를 넣어줍니다. 자, 얼음을 반 정도 채우고요. 숟가락으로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 자, 얼음을 가득 채우고 달달하게 토닉워터를 부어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숟가락으로 살짝 들썩들썩 섞어주면 완성! 자, 네 번째 칵테일은 바로 제 200만 쇼츠 영상의 주인공인 태극주입니다. 빨간 맛인 홍초, 파란 맛인 파워에이드, 그리고 소주 또는 저처럼 서울의 밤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의 밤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매실향을 담고 있고 고급진 맛을 좀 더 내주기 때문에 저는 서울의 밤을 사용하지만 휴가 가셔서는 그냥 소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요 세 가지 가지고 바로 태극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쉬워요. 도구가 하나 더 필요 없습니다. 일단 잔에 가득 얼음을 채웁니다. 가장 먼저 가장 무거운 홍초를 잔의 바닥에 한 6분의 1 정도? 요 정도. 그 다음에 파워에이드를 얼음 위에다 따라주는 거예요. 천천히. 그러면 파워에이드가 천천히 들어가면서 홍초 위에 쌓입니다. 숟가락을 대고 자시고 필요 없습니다. 쌓이는 거 보시죠? 네. 자, 비율은 사실 셀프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코올이 들어있는 술을 얼음 위에 살살 부어주면 되는데요. 저는 서울의 밤을 사용을 하지만 여러분들은 소주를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워에이드 위에 천천히 부어주시면 태극주 완성! 홍초랑 파워에이드 그리고 술의 비율에 따라서 맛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홍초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너무 새콤하고 시큼하기 때문에 저는 홍초를 조금 덜 넣는 편이고, 예쁘게 나오려면 사실 홍초를 많이 넣긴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만들면 예쁜 태극주가 완성이 됐습니다. 원샷 하실 수 있으면 원샷을 하면 좋지만 원샷 하기 힘드니까 그냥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태극주 완성. 자, 마지막으로 준비한 칵테일 세 가지는 요번에 협찬받은 이 에너제틱 빨간 포션 이 리펩 가지고 칵테일을 3종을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칵테일을 만들기 전에 이 리펩이 뭔지 알려드려야겠죠. 리펩은 지치지 않고 휴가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에너지 음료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게임에서 마시는 그 빨간 포션입니다. 포장지 색깔도 되게 빨갛게 빨간 포션처럼 되어 있죠. 일단 이 리펩 같은 경우는 설탕이 없습니다. 제로 슈가예요. 그리고 블루베리 농축액이라서 살찔 걱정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nootropic 레시피라고 해서 실리콘밸리에서 주목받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집중력 강화에 되게 좋은 성분이라고 하고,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운동하기 전에 마시기도 합니다. 또 아르기닌이랑 비타민도 들어있어가지고 에너지 향상까지 도와주는 일석이조 빨간 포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천연 카페인이 들어있다 보니까 남녀노소가 다 마실 수 있는 음료예요. 그래서 제가 이 리펩 가지고 휴가 가서 만들어 보기 좋은 칵테일을 만들어 볼 예정이고, 그냥 소주에 타먹어도 맛있고 포장을 보면 알겠지만 되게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칵테일 세 가지를 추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만들어 볼 거는 바로 태극주를 응용한 리펩 밤입니다. 태극주에 홍초 대신에 리펩을 넣고 만들면 되는 매우 간단한 칵테일인데 요 숟가락이 반드시 필요해요. 가장 먼저 잔에 5분의 1 정도 리펩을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숟가락을 리펩에 이렇게 받치고 파워에이드를 천천히 따라줍니다. 잔에 한 3분의 2 정도까지 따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숟가락을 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층이 쌓이게 되죠. 마지막으로 소주 또는 서울의 밤 같은 좀 알코올 도수가 있는 증류주를 올려줍니다. 숟가락으로 받치고 천천히 따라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천천히 숟가락을 들면서 빼면 이렇게 리펩밤 완성. 자, 요거는 바로 원샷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만들어 볼 리펩 칵테일은 바로 리펩 블루베리 모히또입니다. 리펩이 블루베리 원액이기 때문에 블루베리를 넣는 대신에 이 리펩을 넣어가지고 블루베리 모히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라임 4분의 1개를 즙을 짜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손으로 짜셔도 됩니다. 손 씻었어요. 자, 그리고 신선한 민트가 있으면 민트를 이용해 주시고요. 민트는 잎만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쓴맛이나 이런 게 안 나기 때문에. 자, 민트 잎을 6개 정도 이렇게 쳐가지고 넣어주시고요. 민트가 없다면 깻잎 2장 정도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리펩을 넣어줄 건데 이 리펩 포장지가 그냥 이렇게 쓱 하면 뜯겨요.
되게 재활용하기 좋게 생겼습니다. 자, 리펩의 맛이 좀 센 편이기 때문에 리펩은 한 5mm에서 10mm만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술을 넣어줘야겠죠? 뭐 소주나 저처럼 서울의 밤을 넣거나 혹은 럼을 넣으셔도 돼요. 럼 대신에 소주나 서울의 밤을 넣을 거면 아무래도 도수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한 잔 가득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얼음을 가득 채우고 숟가락으로 재료들을 한번 섞어주세요. 자, 그리고 토닉워터를 가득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살짝 저어주시면 리펩 블루베리 모히또 완성! 뭐 라임이 없으면 레몬으로 하셔도 되고 민트가 없다면 깻잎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자, 리펩으로 만드는 오늘의 마지막 칵테일 리펩 투나잇입니다. 휴가 가서 밤을 불태울 수 있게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리펩과 이 맥주의 조합입니다. 추천하는 맥주는 과일향이 있고 부드러운 블랑이나 호가든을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여기다가 뭐 오렌지 주스도 한번 섞어보고 크랜베리 주스도 섞어보고 했는데 그냥 딱 심플하게 맥주와 리펩만 넣는 게 가장 깔끔하고 맛있었어요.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맥주를 잔에 또 가득 채워줘요. 개인적으로 블랑이 제일 맛있었어요. 과일향이 나고 부드럽기 때문에. 자, 그리고 리펩을 소주잔 기준 한 3분의 1 정도만, 한 10ml에서 15ml 정도예요. 넣어줍니다. 자, 벌써 뭔가 그 에너지 드링크 색깔이 나오죠. 밤을 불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숟가락으로 저어주면 완성! 뭐 여기다가 레몬 슬라이스 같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끝났습니다. 진짜 쉬워요. 자, 이렇게 해서 리펩 투나잇 완성입니다. 되게 과일 향이 셉니다. 블루베리, 당연히 리펩이 블루베리 농축액이기 때문에 블루베리 향과 이 블랑이 가지고 있는 그 열대과일 향 이런 것들이 잘 조화돼가지고 원샷도 때릴 수 있는 뭐 그런 맛이고, 자, 여기까지 해서 총 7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여름 휴가 가서 마시기 좋은 7가지 칵테일을 쭉 만들어 봤는데, 첫 번째 시소 하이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하이볼이 식상하다 그럴 때 이용하면 되고, 시소 대신에 뭐 깻잎, 바질 이용하셔도 됩니다. 좀 더 향긋하고 상쾌한 맛을 느낄 수가 있고 고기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고요. 모스코뮬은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그냥 딱 더울 때 바다를 바라보고 원샷 때리면 좋은 칵테일이 바로 모스코뮬이고요. 누구나 다 알고 계시죠? 백종원 선생님의 레시피 깻잎 모히또 실패할 일 없고요. 그 다음에 저의 그 효자 태극주죠. 자, 태극주도 실패할 일 없습니다. 새콤달콤하게 마시기 좋은 칵테일. 자, 그 다음에 뒤에 세 개는 리펩을 이용한 칵테일들이고, 자, 휴가철, 에너지가 필요하다 할 때 이 세 가지 만들어 드시면 되고요.
원샷 하고 싶다? 그러면 리펩 방을 만들어 주시고, 상쾌하고 새콤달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리펩 블루베리 모히또, 그리고 부드럽고 과일향이 뿜뿜 나는 그런 칵테일이 먹고 싶다? 그러면 리펩 투나잇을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다 만들어 드셔도 돼요. 자, 개인적으로 제가 오늘 만든 것 중에서 가장 뿌듯한 거는, 그리고 맛있고 또 만들어 먹고 싶은 칵테일은 바로 이 리펩 투나잇입니다. 되게 과일향이 뿜뿜 나고 마시기도 편하고 부드럽고, 알코올 도수도 맥주에다가 리펩을 탔기 때문에 낮기 때문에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 여름 휴가 때는 제가 알려드린 이 레시피 가지고 시원한 여름 휴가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